창세기 20장입니다. 아름다운 아내와 사는 고통이라고 해야 할까요? 자신이 죽을까 두려워서 아내를 내주는 조금 비겁한 아브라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보고 반해버립니다. 그리고 그녀를 아내로 맞이하려 합니다. 순순히 아내를 내어주는 아브라함은 또 뭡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를 끝까지 지켜주십니다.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셔서 사라를 건들지 못하게 하시고, 그리고 아비멜렉 집의 모든 태를 닫아버리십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닫혔던 태문을 열어주셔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마태복음 19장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이혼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음행했을 경우 이혼이 가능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야기를 한 거죠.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음행한 연고 외에 자신의 욕심이나 탐욕으로 아내를 버리는 사람은 간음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번에는 부자 청년이 나와서 영생에 관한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내게 묻냐? 계명을 지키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청년이 자신이 모든 율법을 지켰다고 말하자 그러면 모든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자신을 따르라 말씀하시자 청년은 근심하며 떠나갑니다. 이어 누가 구원을 받겠냐고 묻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제자들도 동일하게 이 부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버리지 않으신다라고 답하십니다. 느헤미야 9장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을 소개합니다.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고 많은 자손을 약속하여 주신 하나님, 그리고 그 후손들에 대한 약속을 끝까지 지키셨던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입니다. 중간중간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우리 조상들은 교만했다, 듣지 않았다, 거역했다, 등졌다. 우리는 악을 행했지만 주님은 진실하게 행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설사 내가 부족해서 넘어질지라도 오늘 나와 맺은 약속도 이루어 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사도행전 19장입니다. 에베소 지역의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 얼마나 소문이 났는지 악귀가 스게와의 일곱 아들에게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 라고까지 말합니다.
은혜가 넘치면 언제나 사건이 생깁니다. 에베소 지역에서 신의 모형을 팔아 영업했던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이 직공들 연합, 오늘날로 말하면 노조겠죠. 이들이 바울을 명예훼손죄로 고발합니다. 자신들이 만든 모형을 우상이라고 해서 팔지도 못하게 하고 아데미 신전도 무시당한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바울 아웃, 예수 아웃을 외치기 시작합니다. 서기장은 경솔히 행동하지 말라고 하면서 정식 재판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고소하라고 진정시킵니다. 주님께서 서기장을 통해 일하신 손길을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